교사대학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교사대학은 줌과 유튜브로 진행됩니다. 모든 순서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줌 어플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줌 어플 이용 방법입니다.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줌을 검색하여 다운받아줍니다. 다운로드를 완료하셨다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각 부서 담당자께서 보내주신 링크를 클릭합니다. 그러면 바로 이렇게 줌 어플로 연결되어 접속됩니다. 오디오 연결은 인터넷 오디오로 해주시면 됩니다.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부서별 회의 전까지 음소거를 꼭 해주시고 비디오는 켜서 서로 얼굴을 보며 함께 만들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도 함께 진행되니 줌이 어려우시다면 유튜브로 함께 하셔도 됩니다. 그럼 곧 줌과 유튜브에서 만나요.